내 몸 건강의 기초는 관절. 동서생명과학의 두 번째 프로젝트. 관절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조인러브. 우리 몸을 지탱하고 뼈와 뼈를 잇는 관절. 서고 걷고 달리고 힘차게 뛰기 위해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관절. 하지만 여러분은 잘 챙기고 계십니까? 관절 건강만큼은 늦출 일이 아닙니다. 이젠 조인러브로 미리미리 챙겨주십시오. 관절 건강 기능식품 고시형 원료로 잘 알려진 성분을 가득 담아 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효과. 건강하게 뛰고 힘차게 달리고 팔십 평생 즐거운 관절을 위해 하루라도 젊을 때부터 미리미리 챙겨보십시오. 특히 골고루 잘 챙겨 먹지 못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지 못하는 현대인에게 관절과 연골 건강에 도움을 주기 위해 태어난 조인러브. 건강한 아름다움을 위한 뷰티 프로젝트. 내 몸의 초록. 동서생명과학의 건강기능식품.